축구 역사에서 만약에라는 단어처럼 가슴을 후벼 파는 후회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리버풀을 유럽 정상에 올려놓았던 명장 위르겐 클롭 전 감독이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시절 놓쳤던 보석, 바로 손흥민에 대한 아픈 탄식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내가 정말 바보였구나 라고 스스로를 자책하게 만든 이 아시아 축구의 아이콘은 현재 LAFC 유니폼을 입고 북미 대륙을 넘어 전 세계 축구 지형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의 이적은 단순한 선수 이동을 넘어 MLS라는 리그 자체의 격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전략적 터닝포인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클롭 감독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을 상대하며 겪었던 악몽의 기억이 MLS 무대에서 압도적인 파급 효과로 재확인되는 이 시점은 한 선수의 개인 기량이 한 리그의 미래 전략에 얼마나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클롭 총괄이 MLS의 발전 가능성을 낙관하며 5년 뒤 MLS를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될 것이라고 발언한 것은 손흥민이라는 슈퍼스타가 가져온 즉각적이고 측정 가능한 변화를 직접 목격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도르트문트 시절의 영입 실패가 훗날 프리미어리그에서 패배로 돌아왔듯 이번 MLS에서의 성공은 과거의 실수가 낳은 긍정적인 숙명처럼 느껴집니다. 손흥민 이적이 낳은 가장 충격적인 현상은 바로 숫자로 증명되는 기하급수적인 미디어 관심도 증가입니다. MLS 구단들이 총 3억 3.600만 달러라는 역대 최고액을 이적료로 지출하며 대규모 투자 의지를 천명했지만 이 투자가 손흥민 한 명의 영입으로 인해 얼마나 폭발적인 시너지를 냈는지 보여주는 데이터는 실로 놀랍습니다. 관련 기사량은 289%, 그리고 리그의 영상 조회수는 무려 594%라는 비현실적인 수치로 폭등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리오넬 메시의 합류가 이끌었던 대규모 관심과 더불어 손흥민이라는 아시아 및 유럽 축구의 상징적 인물이 MLS에 글로벌 콘텐츠 파워를 직접 주입했음을 명확히 합니다. 일반적으로 스포츠 리그의 성장세는 점진적인 커브를 그리지만 손흥민의 이적은 마치 급발진 엔진을 단 것처럼 리그 전체의 노출도를 단숨에 최상위 레벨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홍보 효과를 넘어 리그의 지적재산권 가치와 글로벌 중계권 협상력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전략적 결정이었다는 방증입니다. MLS 사무국과 LAFC의 전략팀이 손흥민에게 역대 최고액인 2.600만 달러의 이적료를 베팅한 것은 그의 필드 위 실력뿐만 아니라 이처럼 압도적인 미디어 노출 및 시장 확대 잠재력을 정확히 계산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구체적이고 폭발적인 데이터는 축구계의 머니볼 전략에서 슈퍼스타 한 명이 클럽과 리그에 미치는 경제적 영향력의 새로운 벤치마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영입은 LAFC라는 클럽의 전술적 구조와 팀워크 역동성에 즉각적이고 심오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손흥민은 세계 최고 수준의 양발 사용 능력과 폭발적인 스프린트를 결합한 하프스페이스 공격수의 전형입니다. 그의 존재는 상대 수비진에게 전략적 딜레마를 강요합니다. 만약 중앙 수비수나 풀백이 손흥민을 막기 위해 좁은 공간으로 이동하면 LAFC의 다른 공격 자원들에게는 넓은 공간이 열립니다. 반대로 수비 라인이 손흥민에게 쏠리지 않도록 간격을 유지하면 손흥민은 자신의 장기인 결정적인 드리블 돌파 후 슈팅으로 득점을 창출해냅니다. 이 슈퍼스타 효과는 동료 선수들의 경기력과 자신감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효과를 낳습니다. 예를 들어 미드필더들은 손흥민이 만들어내는 공간과 리듬에 맞춰 더 과감하고 창의적인 패스를 시도하게 되며 이는 팀 전체의 공격 템포와 복잡성을 증대시킵니다. 또한 그의 유럽에서의 풍부한 경험과 리더십은 라커룸 분위기와 젊은 선수들의 mentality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클럽 전체의 프로페셔널리즘과 승리 문화를 구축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 모든 것이 결합되어 LAFC는 단순한 승리하는 팀을 넘어 상대 팀들이 가장 까다로워하는 전술적으로 예측 불가능한 팀으로 변모하고 있으며 이는 클럽의 장기적인 브랜드 가치와 팬덤 확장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은 MLS가 오랫동안 짊어져왔던 유럽 은퇴 리그라는 오명을 벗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리그로 거듭나기 위한 전략적 결정의 승리를 의미합니다. 과거 MLS는 유럽에서 전성기가 지난 스타들이 선수 생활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무대로 인식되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30대 초반으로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의 기량을 유지하고 있는 손흥민과 메시 같은 선수들을 대거 영입함으로써 MLS는 자신들이 글로벌 축구계의 핵심 무대 중 하나임을 전 세계에 선언한 것입니다. 클롭 총괄이 5년 뒤 우리는 MLS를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될 것이라고 단언한 배경에는 이처럼 리그의 정체성 자체를 바꾼 핵심 선수들의 유입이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경기를 뛰는 것을 넘어 아카데미 시스템, 훈련 방식, 그리고 마케팅 전략 전반에 걸쳐 프리미어리그와 라리가의 선진적인 경험과 문화를 MLS에 이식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전략적 투입은 MLS의 경기 수준을 높이고 젊은 유망주들에게 더 나은 경쟁 환경을 제공하며 결과적으로 리그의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확보하게 합니다. 손흥민의 이적은 유럽 최고 리그에서 주전으로 활약할 수 있는 선수가 MLS를 선택했다는 점에서 이제 MLS가 유럽 리그에 대항할 수 있는 매력적인 선택지로 자리매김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슈퍼스타 효과는 종종 단기적인 흥행으로 끝날 수 있다는 우려를 낳지만 손흥민의 MLS 합류는 관중 동원력과 팬 충성도 측면에서 이러한 회의론을 압도적으로 잠재우고 있습니다.
산호세 원정 경기에 무려 5만여 명의 관중이 운집했다는 사실은 손흥민의 단순한 이름값이 아닌 그의 플레이를 직접 목격하고 싶어하는 열렬한 팬덤이 이미 북미 지역에 확산되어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대규모 관중 유입은 MLS 구단들의 수익 구조를 개선하고 재투자 여력을 확보하며 궁극적으로 리그의 질적 향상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듭니다. 클롭 총괄의 낙관론이 설득력을 얻는 핵심 이유 역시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MLS에 좋은 선수들과 빠른 템포, 강한 강도가 있다. 팬들이 원하는 요소가 모두 갖춰져 있고 앞으로 더 발전할 것이라고 강조했는데, 손흥민 같은 선수들이 바로 이 좋은 선수의 표본이며 그들이 팬들에게 제공하는 고강도, 고품질의 경기력이 리그의 지속적인 성장을 보장한다는 논리입니다. 손흥민은 필드 위에서 끊임없이 움직이고 수비에 가담하며 결정적인 순간을 만들어내는 헌신적인 플레이를 통해 북미 팬들에게 유럽 최고 수준의 축구가 무엇인지를 체험하게 합니다. 이처럼 깊이 있는 경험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평생 팬으로 전환시키는 강력한 매개가 되며 MLS의 미래를 밝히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위르겐 클롭의 탄식은 손흥민이라는 개인 퍼포먼스의 가치를 역설하는 동시에 MLS의 전략적 결정이 축구계에 던지는 충격을 상징합니다. 3억 3.600만 달러의 대규모 투자, 메시와 손흥민이라는 슈퍼스타의 전략적 배치, 그리고 이들이 만들어낸 폭발적인 미디어 지표는 MLS가 단기적 흥행을 넘어 글로벌 축구 강국으로 발돋움하겠다는 야망을 성공적으로 실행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손흥민은 뛰어난 팀워크와 압도적인 개인 기량을 바탕으로 MLS 팀의 수준을 끌어올리는 촉매제 역할을 하며 슈퍼스타 효과가 단기 현상일 수 있다는 우려를 불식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손흥민의 MLS 성공이 축구계에 미칠 장기적인 영향에 대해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를 댓글로 공유해주세요.